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웅형제TV입니다. 임영웅 두 오어 다이의 뜻 가사 해석이라는 내용인데, do or die는 이제 하거나 죽거나 이런 뜻이지만 이게 이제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라는 의미로 쓸 수가 있습니다. 이 영어 이 die라는 건 죽다라는 뜻도 있고 주사위라는 뜻도 있어요. 주사위. 우리가 주사위는 이미 던져졌다가 영어로 the die is cast, C-A-S-T, the die is cast라고 쓸 수 있고요. 이 die의 복수형 주사위일 때는 dice가 되죠. D-I-CE. 임영웅이 180도 달라진 모습으로 돌아왔고요. 우주 배경의 뮤직비디오에 화려한 조명, 칼군무, 신나는 음악까지 새로운 시도가 담긴 곡이고요. 상당히 콘서트에서 신날 것 같은 노래입니다. 자, 이 노래를 보면 이렇게 나오죠. 나를 믿고 따라와, 따라와. 너를 위해 난 노래할 거야. 오직 너만의 영웅이 되어 모든 걱정을 다 막아줄게. 상당히 강렬한 인상의 노래죠. 그래서 신곡 Do or Die는 인생의 무대의 주인공이 되어 후회 없는 매일을 보내려는 열정을 담은 그런 곡이죠. 임영웅이 작사에 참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이제 임영웅 Do or Die의 가사를 보면 1절부터 이제 나오죠. 함성이 번져 숨이 차올라 이 밤의 주인공 쏟아진 스포트라이트 멈추지 마라 힘껏 외쳐봐 우리 오늘 후회 없도록 다 두려울 것이 없어 타오르는 너의 heartbeat. Heart는 심장이고 비트는 고동친다는 뜻이 있어요. 우리 그 One Summer Night이라는 노래 보면 My heart would beat for you라는 노래 가사가 있거든요. 내 심장은 당신을 위해서 고동칠 것이다. 그래서 심장이 고동치는 거니까 심장 소리가 되는 거죠. 모두가 함께 미쳐 하늘로 높이 뛰어 열정을 채워줄게. 날 따라 함께하게. Let's go go baby. 같이 가자라는 뜻인데 이때 baby는 어린아이라는 뜻이라기보다는 연인이라는 뜻으로 많이 쓰이죠. Oh my baby 하면 나의 연인이라는 뜻이 되죠. 너를 믿고 따라와 따라와 너를 위해 난 노래할 거야. 심장 소리 난리나 난리나. Put your hands up in the air. 그러니까 하늘 공기 중으로 너의 손을 위로 올려라는 거죠. Put your hands up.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죠. Just with your hands. 너의 손과 함께. 단지. Just는 단지죠. 미쳐 이 순간 tonight do or die. Tonight do or die. 오늘 밤 죽을 각오로. 세상을 뒤흔들어봐. 뛰어봐. Move your body. 몸을 움직여봐. Like it's do or die. 죽기 아니면 살기인 것처럼. Like는 이제 뭐뭐처럼이죠. Like it's do or die. Like it's do or die. 세 번 반복됩니다. 2절은 나사 하나 빠진 것처럼 나, 향기에 취해버린 것처럼 now.
오직 너만의 영웅이 되어 모든 걱정을 다 막아줄게. 오늘 밤 우리 party time. 파티인데 영어를 읽을 땐 파티에 가깝죠. 파티. 분위기를 전부 휘어잡아 이 마음이 시키는 그대로 춤춰. 나만 믿고 따라와 따라와. 너를 위해 난 노래할 거야. 심장 소리 난리나 난리나. Put your hands up in the air. Just with your hands. 너의 손을 잡은 채 미쳐 이 순간. Tonight do or die. Tonight do or die. 오늘 밤 죽을 각오로 세상을 뒤흔들어봐. 뛰어봐. Move your body. 뭐 이런 식으로 노래가 나오죠. 가슴 벅찬 이 순간 right now죠. Right now. 바로 지금이라는 뜻이고요. Let's turn up, let's get loud. Turn up, 나타난다는 뜻이죠. 나와서 get loud, 크게 막 소리를 치는 거죠. 기억해 오늘 너와 나. You and I, let's get loud. Just with your hands, 너의 손을 잡은 채. 뭐 이 노래는 이제 가사가 계속 반복되고 있고요. Do or die. 노래 임영웅 나오죠. Just with 이렇게 나오는 내용입니다. With your hands가 나오고요. 세상을 뒤흔들어봐, 뛰어봐. 상당히 강렬한 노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임영웅 가수는 1991년생이고 경기도 연천 출신입니다. 182cm의 키가 상당히 크죠. A형이고 왼손잡이고 데뷔는 2016년 디지털 싱글 미워요고 팬덤명 영웅시대입니다. 임영웅은 2020년 미스터 트롯에서 압도적인 1위를 차지하면서 전성기의 포문을 연 가수고요. 사랑은 늘 도망가 등 수많은 히트곡이 있고 2021년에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로 트로트곡으로서 음악 방송 1위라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TV조선과의 계약 종료 후 2022년 5월 첫 정규 앨범 I'm Hero를 발매해 첫날 앨범 판매량만 94만 장을 넘어 당시 역대 남자 솔로 가수 최고의 기록을 세웠습니다. 2022년 자작곡, 첫 자작곡이죠. 플로라이드와 런던 보이를 발매했고 2023년 두 번째 자작곡 모래알갱이를 발매하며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선보이고 있었으며 이번엔 4개월 만에 분위기를 확 바꾼 디지털 싱글 Do or Die가 나왔습니다. Do or Die는 인생의 무대의 주인공이 돼 후회 없는 매일을 보내려는 열정을 담은 곡으로 임영웅이 작사에 참여했습니다. 처음 시도하는 EDM 노래라고 밝혔는데 분위기가 아주 신나고 팬들 향한 마음이 담긴 가사로 특히 무대에서 빛날 것 같은 노래입니다. 임영웅은 2023년 10월 27일 서울 시작으로 계속해서 콘서트를 진행을 하고 있죠. 할 예정이죠.
자, 여러분 많은 이 노래에 대해서 시청을 바라고요. 이 노래의 가사를 제가 이렇게 좀 소개를 해드렸는데 결국은 우리가 무심코 보낸 오늘은 어제의 젊은이가 그토록 바라던 그런 어제였다. 뭐 이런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우리 이런 노래와도 연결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후회 없는 삶을 산다는 거, 이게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후회 없이 사는 거. Do or die. 그래서 죽기 아니면 살기, 죽기 아니면 까무라치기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정말 그런 정신으로 인생을 살아간다면 정말 못할 게 없을 것 같습니다. 뭐든지 자기가 노력을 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그런 모습이 정말 멋진 모습 아닌가. 이런 내용을 가지고 있는 아주 멋진 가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노래를 여러분이 여러 번 한번 보시고요. 앞으로도 많은 임영웅 가수에 대해서 성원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Do or die. 죽기 아니면 까무라치기. 이런 내용입니다. 죽기 살기. 죽기 살기. 이걸 이제 다른 말로 sink or swim이라고 해요. 가라앉거나 수영하기. SINK. sink가 가라앉다죠. swim은 수영하다. 이것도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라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이 노래 가사 잘 음미해 주시고요. 아울러 저희 영웅형제TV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